영어소설 영문독해 조지 오웰 원작의 Animal Farm Chapter 2의 여덟 번째 영상입니다. 동물들이 마침내 존스 씨가 쓰던 본책까지 들어갔고 거기서 동물들의 희생으로 인간들이 얼마나 호사스러운 삶을 살았는지 눈으로 확인을 했습니다. 쓰라린 기억이 깃들어 있는 인간의 잔재를 모두 없애면서 인간의 물건을 절대로 쓰지 않겠다고 다짐도 했죠. The pigs now revealed. 돼지들이 이제야 밝혔습니다. 뭐를? That 이하를. During the past 3 months, 지난 석 달 동안에 they taught themselves. 그들이 독학으로 배웠어요. 여기 they themselves는 다 돼지들을 가리키고 있죠. 그러니까 돼지들이 밝힌 내용이 자기네들이 독학으로 배웠다는 겁니다. 지난 석 달 동안에. To read and write, 읽고 쓰는 법을 from an old spelling book, 낡은 철자 교본에서 배웠어요. 낡은 철자 교본을 보고 혼자 공부했다는 얘기죠. Which had belonged to Mr. Jones's children. 이 부분에서 which의 선행사가 앞에 an old spelling book이니까 그 교본이 존스 씨의 아이들 거였던 거죠. 다음에 나오는 which had been thrown on the rubbish heap, 여기서도 관계대명사 which의 선행사는 an old spelling book입니다. 낡은 철자 교본을 두 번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Had been thrown, 여기서는 수동태죠. 던져졌어요. On the rubbish heap, 쓰레기 더미 위에 쓰레기 속에다 던져넣었다는 얘기입니다. 한때는 아이들 거였다가 나중에 쓰레기통에 던져졌다는 얘기예요. 정리하겠습니다. 돼지들이 이제서야 털어놓은 내용은 지난 석 달 동안 그들이 낡은 철자 교본을 통해 독학으로 읽고 쓰는 법을 배웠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철자 교본은 존스 씨 아이들의 것이었다가 쓰레기 더미로 내버린 것이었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Napoleon sent for pots of black and white paint. 여기 sent for는 뭐뭐를 가져오라고 사람을 보내는 겁니다. Pots of black and white paint는 검은색과 흰색의 페인트 통인데 pots가 복수가 된 거는 까만 거 하나 흰 거 하나 해서 적어도 통이 두 개 이상은 된다는 뜻입니다. And led the way. 그리고 앞장서서 인도를 했습니다. 앞장서서 다른 동물들을 데리고 갔다는 얘기죠. 이 문장에서는 나폴레온이 주어, sent가 첫 번째 동사, led가 두 번째 동사가 되겠습니다. 나폴레온이 페인트를 가지고 오라 그래놓고 그걸 가지고 동물들을 인도해서 어디로 데리고 간 거예요. 거기가 down to the five bar gate. 이거 앞에 영상에서도 한번 나왔는데 긴 막대기 같은 거 다섯 개를 가로질러서 문으로 만든 거라고 그랬죠. 다음에 관계대명사 that의 선행사가 gate니까 that gave on to the main road 하면 그 문은 큰 길로 통하는 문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나폴레온은 검은색과 흰색 페인트를 가져오게 하고는 앞장서서 큰 길로 이어지는 나무 다섯 개를 가로질러 만든 문까지 동물들을 데리고 갔습니다. 넘어갈게요. Then Snowball. 그리고 나서 스노우볼은 이래놓고 그 다음에 괄호가 나와서 부연 설명을 하고 있는데 접속사 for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이유를 설명하고 있는 거죠. 스노우볼의 이름을 언급하고 왜 스노우볼이냐 하면 이렇게 시작을 하는 거예요. For it was Snowball who was best at writing. 이거 it, that 하는 강조용법인데요.
It 이하에서 강조되는 내용이 사람이면 that 대신에 who를 쓰기도 합니다. 여기서도 it 다음에 was Snowball 의인화된 사람이니까 who가 쓰였습니다. Who 이하가 바로 Snowball이다 이런 얘기죠. Who was best at writing. 그 대시 잘하는 건데 여기에 최상급인 best가 쓰였으니까 제일 잘하는 거예요. 뭐를? Writing. 글씨 쓰는 거를. 글씨를 제일 잘 쓰는 것이 스노볼이었다 이런 얘기죠. 앞에 스노볼 해놓고 왜 스노볼이냐 하면 얘가 글씨를 제일 잘 쓰기 때문에 다음 행동을 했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Took a brush, 붓을 들었어요. Between the two knuckles of his trotter. 여기 knuckles of his trotter는 돼지 발가락이에요. His가 스노볼이니까 자기의 두 발가락 사이에 took a brush, 붓을 끼운 겁니다. 그렇게 하고 나서 painted out Manor Farm, 매너 농장이라는 이름을 지워버렸습니다. 이 문장에서는 스노볼이 주어, took가 첫 번째 동사, painted가 두 번째 동사입니다. 스노볼이 붓을 발가락에 끼우고 글자를 지워버린 거죠. From the top bar of the gate. 나무든 뭐든 다섯 개를 가로질러서 문을 만들었다고 그랬잖아요. 그 중에 제일 위에 거가 the top bar of the gate입니다. 매너 농장이란 글씨를 제일 위에 나무에다 써놨는데 그걸 지워버렸다 이런 얘기입니다. And in its place, 그 자리에 its가 Manor Farm을 받았으니까 Manor Farm이라고 써있던 그 자리에 painted Animal Farm, Animal Farm이라는 글자를 페인트로 썼습니다. 인간들이 붙인 이름을 지우고 자신들이 지은 이름을 새로 붙였어요. 이 농장의 정체성을 새롭게 규정을 한 거죠. 정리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스노볼이 글씨를 제일 잘 썼으니까 그가 두 발가락 사이에 붓을 끼우고는 문의 제일 위 나무에 쓰여있던 매너 농장이라는 글자를 지우고 그 자리에 Animal Farm이라는 글자를 썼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This was to be the name of the farm. 자, 우선 this는 Animal Farm이죠. 그 다음에 was to가 나왔는데 이게 be to 용법이에요. be to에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한 5가지 정도 되거든요. 그 중에서 오늘 내용은 앞으로 뭐 할 거다 예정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to 다음에 다시 비동사가 나왔어요. 비동사의 뜻이 이다, 아니다, 있다, 없다, 되다, 안 된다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라고 그랬죠. 오늘은 세 번째 되다의 뜻입니다. 앞으로 될 예정이라는 말이죠. 뭐가 되느냐면 the name of the farm, 그 농장의 이름이 되는 거예요. 이 농장의 이름이 Animal Farm이 되기로 했다는 거는 앞으로 이 농장을 Animal Farm이라고 부르기로 했다 이런 뜻이죠. From now onwards, 앞으로 쭉, 지금부터 앞으로 쭉 그렇게 부르기로 한 거예요. After this, 이렇게 하고 난 후에. This는 앞의 내용 전체를 받았습니다. They went back, 그들은 돌아갔습니다. To the farm buildings, 축사로. Where Snowball and Napoleon sent for a ladder. 여기 where는 관계 부사예요. 부사의 뜻을 가지고 있으면서 선행사를 취하는 단어입니다. Where 선행사가 앞에 the farm buildings니까 축사에서 이런 뜻이 되죠. 거기서 스노볼하고 나폴레온이 사람을 보내서 사다리를 가져오게 했어요.
다음에 which 이하의 문장이 쭉 끝까지 이어지는데 which의 선행사는 ladder, 사다리입니다. They는 스노우볼하고 나폴레온인데 다음에 동사 cause가 나왔어요. Cause 다음에 목적어가 나오고 to 동사 이렇게 나오면 그 목적어가 to 이하 되도록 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여기 관계대명사 which가 목적격이고 이 which가 사다리를 가리키고 있으니까 ladder, 사다리가 cause의 목적어가 되는 겁니다. 그 목적어 다음에 나와야 하는 to 이하의 동사 내용이 to be set against the end wall of the big barn 여기까지가 되는 거죠. Set against가 기대 놓는 건데 이게 지금 수동태가 됐단 말이에요. 사다리가 기대어지도록 시킨 거죠. 어디에? The end wall of the big barn. 헛간의 벽 끄트머리에. 말은 복잡하지만 상황은 간단하죠. 스노볼하고 나폴레온이 야, 저기 사다리 갖고 와서 저 벽 끝에다 좀 세워놔라 이렇게 했다는 얘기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동물농장이라는 이 글자는 지금부터 앞으로 쭉 그 농장의 이름이 될 것입니다. 이 일을 마친 후 그들은 축사로 되돌아갔는데 그곳에서 스노우볼과 나폴레온은 사다리를 가져오게 해서 그것을 헛간의 벽 끝에 기대어 세워두도록 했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They explained, 그들이 설명을 했어요. That 이하를 설명한 건데 여기서 by their studies of the past 3 months, by는 수단을 나타내고 있죠. 뭐뭐에 의해서. Their studies, 그들이 공부를 했어요. Of the past 3 months, 지난 3개월 동안. 지난 3개월 동안 그들의 공부에 의해서라는 말은 지난 3개월 동안 그들이 공부를 한 덕분에 the pigs had succeeded, 돼지들이 성공을 했어요. In reducing the principles of animalism to seven commandments. Succeed in 하면 뭐뭐 하는데 성공하는 거니까 reduce 하는데 성공한 건데 reduce A to B 하면 A를 정리해서 간단하게 B로 만드는 거예요. The principles of animalism, 동물주의의 원칙을 the seven commandments, 일곱 개의 계명으로 간단히 정리하는데 성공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돼지들이 animalism, 동물주의라는 걸 만들었잖아요. 그런데 이게 조금 어려워서 동물들이 쉽게 이해를 하지 못했나 봐요. 그래서 이거를 정리를 해서 7계명으로 만들었다 이런 얘기입니다. 구약 성경에 나오는 모세 10계명을 연상시키는 내용이죠. 정리하겠습니다. 돼지들은 자기들이 석 달 동안 공부를 한 덕분에 동물주의의 원칙을 7개의 계명으로 간단히 정리하는 데 성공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넘어갈게요. These seven commandments would now be inscribed on the wall. Now 이제 이 7계명이 would be inscribed, 새겨질 겁니다. On the wall, 벽에. 앞으로 일어날 미래에 관한 얘기를 하고 있지만 여기 기본 시제가 과거니까 will be inscribed가 아니라 would be inscribed 이렇게 과거형으로 쓰인 거예요. They would form an unalterable law. They는 앞에 these seven commandments, 이 7계명을 받았습니다. 다음에 나오는 동사 form은 어떤 어떤 기능을 하다 이런 뜻이 되거든요. Unalterable law, 바꿀 수 없는 불변의 법칙 또는 율법. 그러니까 이 7계명이 불변의 율법 같은 역할을 하게 될 텐데 by which all the animals on Animal Farm must live.
Which 선행사가 앞에 law니까 by which 하면 그 율법에 의해서 이런 뜻인데 이걸 풀었으면 결국 must live by the law, 그 율법에 의해서 살아야 합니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동물농장에 있는 모든 동물들이 그 율법을 지키며 살아야 합니다. Forever after, 앞으로 영원히. 정리하겠습니다. 이 7계명은 지금 벽에 새겨질 것입니다. 그 7계명은 변치 않는 율법의 기능을 하게 될 것이고 동물농장의 모든 동물들은 앞으로 영원히 그 율법을 지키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넘어갈게요. With some difficulty, 간신히, for it is not easy for a pig to balance himself on a ladder. For는 앞에 어떤 말을 해놓고 그 이유를 설명하는 겁니다. 왜 간신히라고 표현을 했느냐 하면 이런 뜻이죠. It is not easy. 그게 쉽지 않아요. 그게 뭐예요? It는 to 이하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It를 가주어라고 그러고 to 이하를 진주어라고 그러죠. To balance, 균형을 잡는 것이 not easy, 쉽지 않아요. 그런데 누가 균형을 잡는 건지가 for 이하에 나타납니다. 이걸 의미상의 주어라고 그러죠. 돼지가 균형을 잡는 거예요. On a ladder, 사다리 위에서. Himself는 물론 a pig, 돼지를 가리키고 있죠. 돼지가 사다리 위에서 균형을 잡는다는 것은 쉽지 않아요. 그래서 with some difficulty, 간신히라는 표현을 썼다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죠. Snowball climbed up. 스노볼이 올라갔어요. And set to work. 그리고 일을 시작했습니다. 이 문장의 주어는 스노볼이고요. Climbed up이 첫 번째 동사, set to work가 두 번째 동사입니다. 스노볼이 올라가서 일을 시작한 건데 with Squealer, 스퀼러와 함께 일을 시작했어요. 그런데 이 스퀼러가 a few rungs below him. 여기 rungs가 사다리에서 한 단 두 단 하는 발판이고 him이 스노볼이니까 스퀼러가 스노볼보다 사다리 몇 단쯤 밑에 있는 거예요. Holding the paint pot, 페인트통을 들고서. 여기 a few rungs below him 하고 holding the paint pot 이 두 개가 다 스퀼러의 상태를 나타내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스퀼러가 저 몇 단 밑에서 페인트통을 붙들고 스노볼을 도와주면서 일을 시작했다는 얘기죠. 정리하겠습니다. 돼지가 사다리 위에서 균형을 잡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었기에 스노볼은 간신히 사다리에 올라 일을 시작했는데 스퀼러는 사다리 몇 단 아래서 페인트통을 들고 있었습니다. 넘어갈게요. The commandments were written. 그 계명들이 쓰여졌습니다. On the tarred wall, 타르 칠을 한 벽 위에 in great white letters, 커다란 흰 글씨로 that could be read 30 yards away. 우선 that의 선행사가 great white letters니까 그 글자들이 could be read, 읽혀질 수 있어요. 30 yards away, 30야드 바깥에서도. 여기 30이라는 숫자는 하나도 안 중요하고요. 멀리서도 읽을 수 있는 커다란 흰 글씨다. 이게 중요한 거죠. They ran thus. They는 그 계명들입니다. Run은 내용이 어떻다 이런 뜻이거든요. They run thus 하면 그 계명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제목은 The Seven Commandments, 7계명 이렇게 붙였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그 계명들은 타르를 칠한 벽에 멀리서도 읽을 수 있는 크고 흰 글씨로 쓰였습니다. 그 계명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7계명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7개의 계명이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Whatever goes upon two legs. Whatever가 무엇이든지 이런 뜻이니까 goes upon two legs, 두 다리로 걸어 다니는 것은 무엇이든 간에 is an enemy, 적입니다. Whatever goes upon four legs or has wings. 자, 여기서는요, whatever가 주어, goes가 첫 번째 동사, has가 두 번째 동사예요. 네 발로 다니거나 날개가 있는 것들은 무엇이든 간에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가 모두 이 문장의 주어입니다. Is가 동사가 돼서 네 발로 다니거나 날개가 있는 것들은 무엇이든지 친구입니다. 이것이 두 번째 계명입니다. 세 번째 계명, No animal shall wear clothes. 어떤 동물도 옷을 입어서는 안 됩니다. 네 번째 계명, No animal shall sleep in a bed. 어떤 동물도 침대에서 자서는 안 돼요. 다섯 번째, No animal shall drink alcohol. 어떤 동물도 술을 먹으면 안 됩니다. 여섯 번째, No animal shall kill any other animal. 어떤 동물도 다른 동물을 죽이면 안 되죠. 마지막 일곱 번째, All animals are equal. 모든 동물은 평등합니다. 이렇게 7개의 계명이 선포되면서 벽에다 써서 성문화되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7개 계명의 내용입니다. 첫째, 두 다리로 다니는 것은 무엇이든 적이다. 둘째, 네 다리로 다니거나 날개가 있는 것은 무엇이든 친구다. 셋째, 어떤 동물도 옷을 입어서는 안 된다. 넷째, 어떤 동물도 침대에서 자면 안 된다. 다섯째, 어떤 동물도 술을 마시면 안 된다. 여섯째, 어떤 동물도 다른 동물을 죽여서는 안 된다. 일곱째, 모든 동물은 평등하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